자, 다음은 곡선의 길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곡선의 길이. 자, 곡선의 길이인데 X하고 Y가 T로 매개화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개화된 곡선의 길이입니다. 매개화된 곡선의 길이. 매개화된 곡선의 길이입니다. 곡선의 길이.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점 x, y가 P, x, y가 x는 ft로, 그 다음에 y는 gt로 이렇게 매개화돼 있다고 보죠. 자, 이렇게 매개화돼 있다고 봅시다. 이럴 때, 자, t equal a부터 t equal b까지 곡선의 길이를 계산하라. 곡선의 길이를 계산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자, 이거는 전 시간에 배웠던 곡선의 운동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여기 x축, y축이 있는데 여기 어떤 곡선이 y는 fx의 꼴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x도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x도 ft, y도 gt라고 되어 있으면 그냥 그 순간 시간에 따라서 x, y 좌표가 정해진다, 이런 느낌이죠. 그죠? 맞죠? 그래서 이 x하고 y가 위치처럼 보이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위치처럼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t로 매개화되어 있으면, 그러니까 x하고 y가 직접적으로 짝을 짓고 있지 않고 x도 t로 y도 t로 매개화되어 있으면 얘는 그냥 t를 시간이라고 보고 x, y를 위치라고 봐도 무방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t equal a부터 b까지의 곡선의 길이는 바로 점이 움직인 거리, 움직인 거리랑 똑같다고 생각하고 풀어줘도 상관없어요. 아시겠죠? 따라서 점이 움직인 거리로 해석하면 되는 거니까 길이 L은 A부터 B까지 속력을 적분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속력은 속도 F-t의 제곱 더하기 G-t의 제곱, t의 제곱으로 계산을 해도 무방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물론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긴 하는데 만약에 여기서 겹치는 부분이 있으면, 경로가 예를 들어서 갔다가 겹치는 부분이 있으면 이 곡선의 길이로 따지면 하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겹치지 않을 때, 이렇게 경로가 겹치지 않을 때입니다. 경로가 겹치지 않을 텐데, 당연히 시험 문제, 어떤 문제들은 전부 다 경로가 겹치지 않는 것만 줄 겁니다. 왜냐하면 안 그러면 너무 어려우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곡선의 길이를 구하는 테크닉은 뭐랑 똑같다? 곡선의 길이를 구하는 테크닉은 매개 변수의 좌표 평면 위에서 움직이는 점이 움직인 거리랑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예.
자, x는 2t의 제곱 더하기 3, 그 다음에 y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자, 0부터 t가 1까지 이렇게 매개화된 곡선입니다. T가 정해지면 x하고 y가 둘 다 정해진다. 이렇게 매개화된 곡선에서 0부터 1까지의 곡선의 길이를 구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곡선의 길이. 자, 이거 중간에 t를 소거시켜서 이제 xy 그래프를 그리지 말고 얘를 위치로 보고요. 시간이 t일 때 위치로 보고 그 요 점 x, y라는 점이 이동한 거리 이렇게 찾아주면 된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얘는 일단은 vt, vx 속도를 계산해보면 미분하면 4t. 그죠? 그죠? 그 다음에 vy, y를 계산하면 3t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속력, 절대값 v를 계산하면 루트에 요거 제곱, 16t의 제곱에 요거 제곱, 9t의 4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 t가 빠져나오는데, t의 제곱이 빠져나오는데 t는 양수니까 제곱 빠져나와도 절대값 씌워줄 필요 없죠. T 빠져나오면서 루트 여기서는 16 더하기 9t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 따라서 얘는 integral 0부터 1까지 t에다가 루트에 16 플러스 9t의 제곱 요걸 적분하면 되는 건데 이거 어떻게 적분하죠? 그래서 치환 적분하면 됩니다. 그죠? 여기 9t, 그러니까 t의 제곱 미분이 앞에 붙어 있으니까 치환 적분할 겁니다. 따라서 자, t의 제곱을 u라고 치환을 하죠. u, 뭐 t는 썼으니까. 자, 미분하면 2t의 dt. 자, 2t의 dt는 du랑 같죠. 그죠? 자, 그럼 얘 다시 적읍시다. 다시 적으면, 자, t가 0이면 u가 0이죠. 그죠? T가 1이면 u도 1이고요. 그럼 이 안에 있는 t제곱이 u였으니까, 루트의 16, 아, 그냥 통째로 치환합시다. 자, 다시 루트 같은 거 치환하기 자, 계산하기 힘드니까 16 더하기 9t의 제곱을 통째로 u라고 치환을 할게요. 요 전체로 u라고 치환하겠습니다. 그럼 이 미분하면 18t의 dt가 되는 거고 얘가 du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얘를 적분하면 자, t가 0이면 16이고요. 그죠? t가 1이면 25 이렇게 되겠죠. 25. 그 다음 요 녀석 전체를 u라고 치환했으니까 루트 u가 되는 거고 여기 t의 dt는 18분의 1의 du죠. T의 dt는 18분의 1의 du니까 18분의 1의 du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럼 루트 u는 u의 2분의 1 제곱이니까 요걸 적분하게 되면 일단 18분의 1은 여기 들어가고, 자, u의 2분의 1승 적분하면 여기서 1을 더하면 2분의 3이죠. 그죠? 그래서 u의 2분의 3이 되고 앞 뒤에 3분의 2가 붙으면 됩니다.
3분의 2의 u의 2분의 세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16부터 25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죠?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죠? 27분의 1이 들어가고요. 25 들어가면 5의 세제곱 125가 되고요. 빼기 자 125가 되고 16이 들어가면 4의 세제곱 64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열심히 계산하면 답이 27분의 어쩌고 저쩌고 나오겠죠. 62인가요? 60인가요? 61? 61 이렇게 되죠. 그죠? 61. 그래서 27분의 61. 그래서 이 곡선의 길이는 27분의 61 이렇게 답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자, 계산이 복잡하다 뿐이지 그냥 이론적인 건 요걸로 끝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 점의 위치를, 그러니까 점의 좌표를 t에 관한 위치로 보고, 곡선의 길이는 움직인 거리랑 같다. 움직인 거리랑 같다. 그래서 속력을 구하고 적분해주면 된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매개화된 곡선의 길이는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고, 두 번째, 매개화되지 않은 곡선을 줍니다. 그러니까 y는 그냥 fx를 그냥 줘버려요. Y equal fx의 곡선의 길이의 x equal a에서 x equal b까지의 곡선의 길이 이렇게 줍니다. 곡선의 길이. 자, 이건 사실 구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요 상태로는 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위에 걸 이용해서 매개화되지 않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걸 x는 t, 그 다음에 y는 ft라고 쓰면 마치 t로 매개화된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다시 원래 x랑 y가 direct로 식이 엮여져 있는데 x를 t라고 잡으면 y는 당연히 ft가 되겠죠. 그럼 요거 두 개가 매개화된 곡선처럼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럼 매개화된 곡선처럼 만들어 놓고 요 식을 그대로 적용해주면 곡선의 길이 L은 x가 a부터 b까지 변하니까 당연히 t도 a부터 b까지 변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루트에 x를 미분하면 1이죠. 그럼 1의 제곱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y를 미분하면 f-죠. f-. 그래서 f-t의 제곱이 들어가면서 여기 dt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이거 너무 빨리 써서 좀 힘든가요? 원래 매개화된 게 아닌데 매개화된 것처럼 x를 t라고 잡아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x 다시 미분하면 1이 되는 거고 얘 미분하면 y 다시는 f 다시 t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속력은 요거 두 개 제곱해서 더하면 되는 거니까 결국 곡선의 길이 L은 integral a부터 b까지 루트에 요거 제곱 1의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 f 다시 t의 제곱에 dt 이렇게 쓰면 길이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죄송합니다. 우리는 굳이 t를 쓸 필요가 없죠. T를 쓸 필요가 없죠. t랑 x랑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최종적으로 L은 어떻게 되냐면 a부터 b까지 루트에 1 플러스 f-x의 제곱의 dx 이렇게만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거쳐서 가는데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이렉트로 와도 별 상관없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그러니까 중요한 파트가 아니니까 그냥 곡선의 길이가 주어져 있으면 루트에 1 더하기 요거 미분한 녀석의 제곱을 적분하면 되네. 이렇게 그냥 공식처럼 외워둬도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문제를 풀어보죠. 자, 문제. 자, y는 자, 2분의 e의 x 더하기 e의 마이너스 x, e의 마이너스 x. 자, 0부터 x는 1까지. 자, 요 곡선의 길이를 한번 구해봅시다. 곡선의 길이. 곡선의 길이. 자, 매개 변수로 주어져 있지 않고 딱 쓰면 그냥 딱 공식으로 가면 돼요. 아시겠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중간에 x를 t로 바꿔서 매개화된 곡선처럼 한 다음에 한다라고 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공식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분합시다. 자, y- 미분하면 2분의 미분하면 e의 x 빼기 e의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요걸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이 계산이 좀 복잡해요. 그래서 1 더하기 y-의 제곱을 계산해 보면, 자, 1 더하기, 지금 요거 계산하려고 지금 이걸 끄집어냈습니다. 자, 1 더하기 얘는 4분의 요거 제곱 e의 2x 더하기 e의 마이너스 2x 빼기 2가 되죠. 그죠? 맞죠? 그럼 이 1이 4분의 4니까 더해주게 되면 얘는 4분의 e의 2x 더하기 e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얘가 또 다시 완전 제곱식으로 묶입니다. 2분의 e의 x 더하기 e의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 이렇게 묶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 루트가 원래 씌워져 있었죠, 그죠? 루트를 씌워주면 어떻게 되냐면 루트를 씌워주면 결국 얘가 루트 밖으로 빠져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먼저 계산을 해 놓으면 이 문제는 쉽습니다. 따라서 얘는 0부터 1까지 루트에 1 더하기 y-의 제곱의 dy, dx 요걸 계산하는 건데 요걸 계산했더니 얘가 이거였죠, 그죠? 얘가 요거니까 루트가 없어지면서 0부터 1까지 자, 2분의 e의 x 플러스 e의 마이너스 x의 dx 요걸 계산하게 된 거죠, 그죠? 그럼 계산하게 되면 2분의 그러면 2분의 1 나오고 요거 적분하면 e의 x 빼기 e의 마이너스 x가 되는 거고 0부터 1까지가 되는 거니까 자, 2분의 1에 1 대입하면 e의 e 빼기 2분의 1에다가 자, 1 대입하면, 1 대입했죠, 그죠? 자, 빼기 그 다음 0 대입하면 1, 0 대입하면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요거 없어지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최종적으로 답은 2분의 1에 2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국 요 곡선의 0부터 1까지의 길이는 2분의 1에 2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가 곡선과 길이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